글로벌 기준이 된다는 것은 한국콜마의 기술이 업계의 기준이 된다는 것입니다.
홈쇼핑에서 10년 연속 1위를 차지하고 있는 아이크림, 연고로 유명하지만 기능성 화장품이 된 크림.
아마존 top 브랜드 셀러에서 챔피언 부문 수상을 한 제품도 하나 있습니다. 진정성을 가지고 제품을 만들었다 보니 소비자들도 그 진정성을 알아봐 준 게 아닌가.
불가능에 도전하는 덕후가 어떠한 어려움도 기어코 성공을 이끌어내는 저희 팀은 실생활에서 주로 사용하는 스킨케어 제품 중 로션과 크림 제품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저희 제품을 발라보셨을 때 가장 많이 듣는 말이 발림성이 되게 부드럽다, 고급스러운 사용감이 난다, 영양감은 많은데 끈적이지 않아서 좋다, 이런 류의 말을 많이 듣고는 합니다.
소비자들이 무엇을 원하는지 파악하고 기술을 개발함으로써 고객에게 진정성 있는 제품을 줄 수 있는 것이 타사 대비 경쟁력을 갖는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홈쇼핑에서 10년 연속 1위를 차지하고 있는 아이크림, 연고로 유명하지만 이제는 기능성 화장품이 된 크림, 페렌베라 크림, 세로랩스의 배리어 크림.
맘카페에서 입소문이 많이 타서 굉장히 대히트가 됐던 남윤의 CCP 크림도 있고요. 세로랩스의 젤 크림, 그리고 조선미녀의 병풀 비타세럼, 아마존 top 브랜드 셀러에서 챔피언 부문 수상을 한 3월까지 총 누적으로 300만 개 정도 매출을 달성한 제품도 하나 있습니다. 진정성을 가지고 제품을 만들었다 보니 소비자들도 그 진정성을 알아봐 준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시장에서 가장 돋보이는 이유는 믿을 수 있는 기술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기술이 바탕이 되기 때문에 고객들에게 진정성 있는 제품을 만들어줄 수 있고 고객의 니즈에 맞춰서 고객이 필요로 하는, 고객이 원하는 제품을 만들기 위해 저희는 수많은 실험을 당연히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화장품 제형을 개발하는 연구원이지만 가장 먼저 사용하는 소비자이기도 합니다. 화장품의 수많은 성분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하나하나 성분을 변경할 때마다 작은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그 작은 차이가 큰 차이로 느껴질 수 있고 우리가 만족스러운 제품을 만들어야 고객에게 만족스러운 제품을 전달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이크림을 개발할 때 고객이 어떤 부분을 필요로 하는지 알아야 되기 때문에 수많은 커뮤니케이션이 필요했고 그에 따른 실험도 필요했습니다. 수많은 시행착오를 거치면서 쫀쫀하게 발리면서도 빠르게 흡수돼서 산뜻한 사용감을 낼 수 있는 완성도 높은 제품을 제공했고 10년 연속 1등하는 고객에게 만족을 준 사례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뛰어난 기술도 중요하지만 피부에 발랐을 때의 안정성 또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편입니다. 내부적으로도 자극 테스트까지 진행을 하면서 안정적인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남윤의 CCP 크림 같은 경우는 아기들이 쓸 거란 걸 미리 알았기 때문에 좀 더 순하고 확실히 효능이 있는 성분들로 구성을 하기 위해 많은 실험을 반복을 했었습니다. 단순히 처방을 짜서 제품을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어느 소비자가 쓸 것이고 어떻게 만들어야겠다는 진정성을 가지고 만든 제품이다 보니 소비자들도 그 진정성을 알아봐 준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저희 스킨케어 이 팀은 조용하지만 다들 자신만의 연구, 자신만의 스토리 그런 것들을 가지고 있어서 조용한 창의적인 차세대 연구원 이런 집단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Discussion도 자유롭게 하고 세미나나 그런 걸 통해서 얻은 정보나 지식 등을 자유롭게 공유할 수 있는 분위기가 되기 때문에
다른 어떤 팀보다도 이야기를 많이 하는 것이 가장 큰 문화입니다. 실험에 대한 얘기든 생활에 대한 얘기든 어떤 것인지 주고받으면서 서로 간의 유대감을 늘리고 문제를 해결하는 실마리를 얻기도 합니다.
제가 CCP 크림을 만들고 나서 생산을 하고 예상치 못한 이슈가 발생을 했어서 클레임을 받았었는데요. 그 이슈를 해결하기 위해서 원료를 처음부터 다 하나하나 검토하면서 밤새 실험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렇게 수십 번의 수정 실험 끝에 원인을 찾아내서 해결을 했고요. 제 진심이 통했는지 제품이 재출시 이후에 큰 인기를 얻어서 고객사로부터 감사하다는 말까지 들어서 굉장히 뿌듯했었습니다.
저희 팀은 불가능하다는 말을 잘 하지 않습니다. 일단 해볼까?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를 먼저 찾는 팀입니다. 기억에 남는 실패 사례는 시어버터 고함량 제형에서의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경도가 급격히 상승하는 문제가 있었고 저희는 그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 여러 가지 실험을 거듭했습니다. 그 결과 시어버터가 고함량 들어간 제형에서도 경도가 상승하지 않는 조성물을 만들고 그 특허까지 저희가 취득하였습니다. 저희가 실패 사례를 공유하는 이유는 기술적으로 한 발 더 나아가기 위함입니다. 모두가 함께 일하는 동료라는 인식이 강하기 때문에
실패를 해도 해결 방법을 찾아가는 과정 속에서 또 배우는 게 있기 때문에 그 실패 또한 연구의 자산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기술 개발을 함에 있어서 아무래도 가장 중요한 점은 끊임없이 계속 생각하고 사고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최근 틱톡 같은 숏폼에서 시각적인 걸 원하는 고객사들이 많아지고 있다 보니 그런 니즈에 부합하는 제형을 저희도 한번 개발해보자 라고 해서 음식에서부터 일단은 착안을 했고요. 평소에도 되게 받아들이는 정보가 많고 각자 다들 머릿속에 자신만이 그리고 있는 연구 설계가 다들 있었을 텐데 그것을 펼쳐낼 수 있는 오히려 좋은 환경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시장 조사를 나가게 되면은 우리가 만든 제품들이 매대에서 좋은 평가를 받고 있을 때 희열을 느끼기도 합니다. 소비자가 저희 제품을 처음 만났을 때 느낌은 어? 좋은데? 왜 이렇게 좋아? 이 말이 가장 적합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부분에 저희들의 기술력이 녹아있고 그것이 소비자들한테 느껴졌을 때 제형연구원으로서 뿌듯함이 조금씩 차오르는 것 같습니다.
정말 몇 날 며칠 그 제품 하나 만들려고 한 일주일씩 그 제품 실험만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는 진짜 이 생각밖에 하지 않아서 거의 내가 이 제품이 된 건지 <laughs> 저는 어디 가서 당당하게 제가 연구원이다 라고 말을 할 수 있는 그런 진정성 있는 연구원이 되고 싶습니다.
피부 고민은 어느 나라에서나 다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말로 설명드리기보다는 직접 발라보시면서 효능을 직접 느껴보면서 제품을 통해 경험시켜드리는 것이 신뢰를 얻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변화하는 시장 상황에 맞춰 기술은 항상 진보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희에게 수많은 경험이 있고 성공 사례가 있지만 새로운 기술을 찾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야만 지금의 위치를 유지할 수 있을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화장품 뒷면에서 콜마를 확인하세요.
Made by 콜마는 다릅니다.